자동차 쪽으로 간다고 한다면 뭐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그럼 관련된 지식이 필요하잖아. 네가 지금 지금 시점에 연료전지 공부를 하겠니? 어디 가서? 전기 기본부터 시작해서 수소 관련된 뭐 전기 전자 관련된 지식이 필요한 거야. 자동차와 연관된. 그러니까 앞으로 나오는 어려운 자동차들이 정비사들이 이제 만질 수 있는 부품의 수가 많지 않아. 기본적인 지식만 있으면 돼. 근데 이전 자동차와 개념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전자 제품으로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 쇳덩어리 중공업 제품을 접근하는 능력과는 좀 다르거든, 이건. 관련된 감각이나 기본 배경 지식 이런 것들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공부를 네가 해야 되는 거지, 지금부터. 이걸 들어가려고 그러면. 이 중에 찍은 거 음, 땡기는 거 얘기해봐. 어디 어디 어떤 회사. 뭐 다 자동차고 뭐 부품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요 두 가지 어드바이저나 메카닉 같은 경우는 고객하고 직접 소통할 능력이 필요하단 말이지. 이제 렌트한 자동차가 지방에도 있고 막 전국에 있으니까 직접 가서 방문 정비를 해주는 음, 뭐, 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회사. 뭐, 네가 지원하기에 좀 무난한 회사지. 그렇게 뭐 열악한 조건도 아니고 네가 들어갈 때 크게 뭐 위험하거나 뭐 들어가서도 딱히 지금 너의 성향을 봤을 때 적응하는데 크게 문제가 있거나 뭐 이 정도가 음, 아닐 수 있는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 정도면 괜찮아. 직업적인 내용이나 근무 형태나 봤을 때 뭐 기업의 안정적인 뭐 조건이나 이런 거 보면 이 정도면 나는 괜찮다고 봐.
아까 유, 유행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관, 어?
방금 아까 유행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유행? 유형.
유행.
이 관심기업이라고 눌러놓으면 되지.
네.
어, 네가 뭐 자동차 한다고 차만 보면 안 되고 너의 시야가 넓어져야 되니까 자동차 말고도 네가 할 수 있는 일 혹은 하고 싶은 일을 찾으면 돼. 할 수 있고 없고 따지지 마. 아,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 재밌을 것 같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너의 배경 지식, 그 다음에 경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그치? 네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치를 기반으로 딱 봤을 때, 아, 저거는 내가 좀 알겠다. 해보지는 않았지만 할 수 있겠다? 해보고 싶다? 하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있지. 그런 걸 찾으라고.
내가 이 외에 뭐 다른 지식 그게 있나 지금 싶은 게 있거든요. 싶어서.
아, 그거야 모르지. 네가 지금까지 해봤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안 해봤어도 간접 경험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네가 들어본 게 있을 수도 있고, 그건 뭐 아무도 몰라. 이렇게 뭐를 예를 들어서 네가 이런 걸 봤다. 그럼 보고 나면 밑에 이렇게 추천 뜨잖아. 이런 걸 계속 또 타고 들어가 봐. 이 중에서 쭉, 그러니까 요 채용 공고와 유사한 인기 공고 이렇게 해서 뜨면 이 중에 또 이제 쭉 보는 거야. 봐서 어, 이건 뭐지? 그러고 들어가 보고 또 거기서 또 계속 보다 보면 연관된 게 계속 나와. 이런 걸 무시하지 말라고. 뭐 이렇게 들어가 보는 거야. 들어가 보다 보면 어, 이런 것도 있네? 이런 직업도 있네? 뭐 이런 것도 알게 돼. 그러다 보면 네가 재밌는 게 아, 관심이 생기지 이제. 광고물이기는 하나, 뭐 이것도 배선, 전기 관련된 배선, 배선 좀 할 줄 알아야 되고, 뭐 하드웨어 좀 다룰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이런 것도. 일차적으로 지금 넌 해야 될 거, 이 회사에 지원하는, 이 회사를 목표로 써봐. 자소서. 지금 아까 그건 아니야. 이력서, 자소서 다시 써봐. 성장과정. 제일 처음에 이제 지원 동기, 성장과정, 입사 후 포부. 세 가지. 이 회사를 들어가고자 하는 이유 쓰고, 너의 배경 설명해야 되지. 나는 어린 시절 어떻게 자랐고 지금 이런 모습을 갖고 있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만약에 날 뽑아주면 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왜? 이거 이렇게 하니까. 그 세 가지 써야 돼. 일단 여기까지. 한 시간 안에 써. 최대한 끄집어내서 써봐. 얘는 비교적 잘 쓴 케이스야. 특히 성장과정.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성장과정 표현 중에 뭐 손가락 안에 꼽아. 근데 이렇게 쓰기까지 얘도 엄청난 시간을 투자한 거야, 여기에. 나하고 대화하면서 수정한 것만 수십 번은 될 거야. 그 지난 한 일, 이 년, 한 이 년 사이에. 넌 한 번도 없어, 나하고.
이렇게 쓰기까지 얼마나 노력이 들어갔는지를 네가 알아야 돼. 지금도 좀 느껴지잖아. 안 써지니까. 그치? 생각보다 너무 어렵지. 뭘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치? 이게, 이게 성장과정, 지원동기, 이게 이제 포부인데, 이게 이제 딱 그 한 개만 포맷이잖아. 제일 중요한 거 세 가지 키워드야, 이게. 자, 너의 성장과정. 지금의 네 모습을 파악하고 싶어서 그걸 질문을 하는 거야. 너의 과거가 어땠는지를 보여줘야 되지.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너의 집안, 부모님 얘기 먼저 써야 돼. 자라온 환경이 어땠는지, 누구랑 살았는지, 그분들한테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그게 제일 커. 보통 이십 대한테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기서 영향을 받거든. 이제 삼십 대가 넘어가 버리면 조금 달라지지. 이십 대부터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기 때문에 사회에서 누구를 만나서 어떤 경험을 하는지, 하는지가 자신한테 또 영향을 미쳐서 한 사십 대 정도 돼버리면 성장 과정에 관련된 질문을 안 물어. 이건 중요하지 않지. 이런 건 주-, 중요하잖아. 이제 지원 동기 및 세부 경력서를 물어봐. 그리고 나머지 이런 중요한 변수들은 전 직장에 물어보면 되거든. 굳이 여기다가 이, 굳이 믿을 수도 없고 이미 사회생활 어느 정도 해봤던 사람들인데 이게 중요하겠느냐고. 아니지. 전 직장에 통 한번 딱 해보면 끝이야, 그거는. 근데 지금 너는 그런 베이스가 없으니까 이런 걸 다 위주얼 고절 묻는 거야. 자, 너를 표현해야 되는 거야. 네가 어떤 사람이다라는 거. 나는 오랜 시간 동안 너를 봐왔고 뭐 부모님도 만나봤으니까 내가 너를 파악이 되지만 너를 처음 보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모르지.
제가 누군지
이력서만 가지고 파-, 판단이 안 되는 게 너 딱 학력밖에 없거든, 거기에 표시된 게. 취미부터 뭐 네가 뭘 좋아하고 뭐 이런 거 전혀 내용 정보가 없는 거야. 그게 있어야 아, 얘 어떤 캐릭터구나, 뭐를 잘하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좀 컨트롤하면 얘를 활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판단이 드는데 전혀 데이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알 수가 없으니까 아, 필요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먼저 해봐야 돼. 네가 사람들을 만나서, 낯선 사람들하고 만나서 아, 나를 가능한 짧은 시간 안에 최소한의 단어를 활용해서 나를 표현하는 연습. 그게 필요해. 너 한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뭐 몇 시간을 너에 대한 이야기를 안 들어. 누가 그런 얘기를 들어. 일 분 안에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나 어떤 사람이다. 어떤 어떤 환경에 자랐고 어떤 성격이고 뭘 잘하고 뭘 못하고 혹시 나는 이런 이런 오해를 또 살 수 있으니 이런 거 좀 미리 예, 조심해달라. 혹은 뭐 이런 거 양해해달라. 뭐 이런 표현을 일 분 안에 끝내야지.
그걸 여기에 쓰는 거야. 근데 지금 그런 경험, 경험이 없으니까 쓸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 거를 한번 참고를 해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자기 집안 얘기부터 하지. 집안 분위기 얘기하고 있고, 부모님 상황 얘기하고 있고. 그치? 아, 그럼 이제 이걸 읽어보면, 아, 어떤 집안에서 컸어? 그럼 이 글을 읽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얘 성향이 나와. 아, 얘는 어떤 성향이겠구나. 아, 집안이 이런 이런 집안에서 컸어? 그럼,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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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향을 갖고 있겠구나. 어릴 때 뭐 예의범절이니 뭐니 이런 거 다 배웠겠구나. 바로 간파가 돼. 요 첫 문장 가지고. 자, 두 번째, 부모님 얘기를 쭉 하고 있잖아. 얘가 굳이 이거 전공한 애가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지? 라고 궁금해 하는데 여기 내용이 나오는 거야. 아, 이런 내용 때문에 우리 회사에 지원했구나. 아, 이럴 수 있지, 당연히. 근데 거꾸로 이건 이렇게 쭉 써, 써놓은 걸 보니까, 아, 비전공자가 얘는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장점이 돼. 이렇게 썼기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이걸 공부한 거거든. 그게 딱 보여. 아, 그럼 부모님한테 순종적이구나. 그럼 우리 회사 들어왔을 때 이런 이런 성향이 보여질 수 있겠구나. 매력적이야. 전공한 거 안 한 거 상관없어. 그건 내가 가르치면 되거든, 지금부터. 딱 보면 매력, 여기까지만 읽어도 매력적이야. 그러다가 쭉 보니까, 오, 이것저것 사회생활도 해보고, 경험도 해보고, 주변 사람들, 오, 야, 이게 굉장히 반대가 심했을 텐데, 많은 시간이 걸리잖아, 이거는. 어려운 거야, 글쓰기가. 그렇게 해서 어려운 거야. 이 정도 레벨의 자소서가 나오려면, 뭐, 요즘에 얘는 지금 이제 또 이직 준비를 하니까, 요즘에 얘는 이제 뭐, 잠깐이라도 조직 생활을 해보면서 조금 생각이 달라진 게 여기 티가 나는 거야. 이런 형식으로 쓴다면 나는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은 어땠고 내 가정환경은 어땠지? 그걸 한번 표현해보자. 그러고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너의 학창시절 굳이 왜 유학을 갔는지, 미국에서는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힘든 거, 뭐 좋은 것만 있던, 있는 건 아니잖아.
저, 네.
힘든 거, 괴로웠던 거, 이거 써. 얘도 처음에 그런 거 다 썼어. 이거 처음에 어떻게 쓰느냐고 나한테 막 고민할 때, 야, 써. 무조건 써. 다 티나. 네가 숨긴다고 숨겨지는 게 아니야. 그리고 네가 만약에 마음에 들어서 널 데리고 가려고 면접을 본다면 반드시 나오는 질문이야. 오픈하는 게 너한테 득이 돼. 표현해. 그랬어.
어떻게 살았냐?
당연히. 어. 이 글을 보면 이 사람의 인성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가능하면 널 많이 오픈해야 되는 거야. 오픈할수록 뭐 네가 스스로 뭐 아우 자존심 상해 창피해 뭐 이런 생각할 필요 없어. 네, 너의 어린 시절은 너의 잘못은 아니야.
어, 그러니까 네가 뭐 스스로 지금 부끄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 손 치더라도 무조건 오픈해야 돼. 다 오픈해. 솔직하게 다. 그게 제일 좋아. 그걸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서 아, 그래서 나는 이런 단점이 있다라고 대놓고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그걸 극복하려고 혹은 보완하려고 난 이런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 그게 들어가야지. 네가 너 자신을 알아야 여기다 표현을 하지. 그지? 그 다음 이거는 이런 배경을 갖고 있는 내가 굳이 니네 회사에 지원하려는 이유가 이거다 라는 표현이잖아, 이건. 자, 그래서 만약에 네가 날 뽑아주면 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그 이유는 이것 때문이야. 그게 이거야. 이 세 가지면 끝나. 많이 쓴다고 좋을 건 없어. 가장 솔직하게 쓰면 돼. 완벽한 사람 찾는 거 아니야. 어, 이 정도면 내가 어, 컨트롤 하면서 데려갈 수 있겠네. 그런 판단만 들면 돼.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솔직해야 돼. 인정할 거 인정하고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콜. 네가 생각하는 가장 어린 시절 기억부터 쓰는 거야. 너, 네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까지 성장했는지를 쓰는 거라고. 그걸 다 써. 그럼 나하고 보면서 이건 필요 없다, 안 써도 된다, 이건 중복이다, 어, 요거 좋다, 넣자. 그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압축을 시킬 거라고.
마냥 길어져도 좋으니까.
뭐 뭐든지 가능하면 솔직하게 다 쓰라고. 인정할 거 인정하라는 얘기지.
응.
그래. 오늘 중으로 돼?
할 수 있을 게 네.
어, 음, 해갖고 나한테 메일 보내든지 뭐 카톡으로 보내든지 보내. 가져와서 읽어보고.
네.
빨리 해. 나도 바빠.